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제가 어저께 뉴스를 보다 보니까 이제 입주권이랑 분양권 있잖아요. 그 거래가 사라졌다 이 얘기가 나오는데, 에, 뭐 이 뉴스랑은 상관은 사, 어, 사실은 없긴 한데, 제가 갑자기 어저께 의문이 들어가지고, 근데 그 차이점을 좀 알아냈어요. 뭔 얘기 하는 건지. 제가 서울 아파트가 어, 아이엠에프 때도 쌍봉이었고 리먼 사태 때도 쌍봉이었고 이번에도 쌍봉이다. 그런데 고점을 못 넘었잖아요. 지금 공식적인 사상 최고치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달로 나와 있잖아요. 근데 제 데이터로는 그걸 살짝 넘었거든. 근데 왜, 아, 그러니까 부동산원 월간 동향지수, 케이비 동향지수, 그다음에 국토부 실거래가 지-, 지수, 요 세 가지는 다 못 넘었어요. 근데 제 데이터만 넘었단 말이야. 그 차이점을, 어, 오늘 좀 확인을 하-, 하면서 이따 제가 국토부랑 다 이렇게 전화를 한번 걸어보려고요. 네. 혹시 아는 분이 있으면 댓글도 달아주세요. 자, 쌍봉의 차이점을 저는 이제 드디어 알아냈어요. 드드드. 자, 어떤 내용인가? 자, 일단 뉴스를 잠깐 보면 요렇게가 뉴스가 나와요. 어, 토호재 재지정 후 강남 삼 구 용산 입주권 거래 사라져. 나머지는 거래가 되는데 얘는 거래, 입주권이 거래가 안 된다. 그러니까 실거주 의무 아마 이런 것 때문에 그렇다. 이제 이렇게, 어, 쭉 나왔는데, 어, 예를 들어서, 어, 둔촌, 그, 둔촌주공 있잖아요. 올림픽 파크 포레온. 여기 보시면 아파트 매매에 가면, 가면은 올림픽 파크 포레온이라고 나와요. 근데 여기 분양 입주권 있잖아요. 분양 입주권을 딱 가서 보면, 어, 올림픽 파크 띄고 포레온이 나오고 올림픽 파크 포레온 나오고, 즉 하나는 입주권이고 하나는 분양권이에요. 그러면 저는 지금까지 앞, 그, 올림픽 파크 포레온도 그렇고, 그다음에 개포주공 일 단지도 그렇고, 그다음에 원베일리도 그렇고 전부 이 데이터를 다운받을 때 아파트도 다운받고 분양권 입주권도 다운받아서 데이터를 가-, 같이 그 수-, 산정을 하거든요. 지수를 산정을 해요. 개별 아파트도 그래프하고. 왜냐면 요거를 빼버리면 아파트 거만 하면요 몇 건 안 돼. 그런데 뉴스에는 계속 그 분양권인지 입주권인지 구분 없이 그냥 계속 뉴스에 나오잖아요. 뭐가 신고가가 나왔더니 누가 뭐 직거래 해갖고 뭐 취소했다느니 나오잖아요. 그래갖고 혹시 부동산원이나 케이비에서 주간 동향 할 때 요 분양권 입주권 매매 이것도 포함을 시키나 안 시키나? 제가 볼 때 이거 안 시킬 것 같아요. 이거 시켰으면 벌써 전고점을 넘었어야 되거든. 그리고 국토부 실거래가 지수 있죠. 그것도 분양권 입주권을 포함하나 안 하나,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그 댓글 좀 달아주세요. 제가 오늘 전화를 그 세 군데 다 전화 걸어서 직접 그 담당자랑 통화를 해서 그 확인하려고 그러거든요. 왜냐면 저는 주문 실수한 거, 그 다음에 직거래, 이상한 직거래 있잖아요. 그건 전 포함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그 직거래가 시장에 영향을 미치거든. 왜냐면 저는 주식 기반이기 때문에 증권 주식할 때 누가 주문 실수해가지고 갑자기 급락하잖아요. 아니면 뭐, 허, 뭐 루머가 돌아가지고 하한가를 맞았다가 다시 또 플러스 보합되고 이러잖아요. 근데 그게 전부 거래소에서는 다 데이터로 집계가 돼요. 그러니까 저는 제 입장은 뭐냐면 사람들은 직거래, 뭐 일 층, 뭐 최상층, 로얄동, 뭐 연예인이 사는 아파트, 뭐, 뭐 금으로 치장된 아파트 이런 거 자꾸 댓글 달거든. 그거 뭐 한강뷰가 보이는 거라서 몇 억이 더 비싼 거야. 그 일 층이라서 오억이 싼 거야. 그 직거래 갖고 아버지가 그냥 증여성을 하고 삼십 퍼센트 싸게 판 거야. 설사 그렇다 치더라도 전 다 데이터에 포함을 해요. 왜냐면 그 거래가 그 당시에는 시장에 영향을 미치거든. 예를 들어서 갑자기 그 오억 오른 게 나왔어. 나중에 취소가 될, 되더라도 그러면 그 시장에 영향을 미치거든. 물론 저는 취소한 거는 다 빼요. 취소한 거는. 그러니까 거래소에 그 상장 지, 그 지수가 포함된 데이터를 다 포함하는 것처럼 주문 실수가 돼도 포함을 시키고요. 갑자기 뭐, 어, 뭐 부도설이 돌아가지고 하한가 맞았다가 오라서도 그래도 그래프에 다 포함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모든 게 주식 기반이기 때문에 시가총액 순서로 합니다. 그래서 한번 혹시 이걸 한번 확인해 보자고요. 자, L 차트를 가서 보시면 요거는 전국입니다. 요, 여기 요, 요 전국 요, 요거 비교 차트를 요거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다 지울게요. 이렇게 지우고 요거를 연도를 이천십칠 정도로 할까? 이렇게 하면 좀 많이 보이겠나? 이렇게 할게요. 자, 다 지우고. 자, 전국적으로 보면요, 실거래가 전부 폭락이에요. 아, 반등을 제대로 못해. 이건 쌍봉도 아니야. 그런데 서울을 보잖아요. 서울을 보면 살짝 넘어있죠. 특히 토호제 풀면서 짱대양봉 나면서 돌파를 했잖아요. 거래도 급증을 했고. 자, 그런데 이거를 부동산원 있죠. 부동산원에 서울 아파트를 가서 보면 이래요. 한참 못 넘었죠. 이건 제 데이터가 아니라 부동산원 월간 데이터예요. 사월까지 데이터가 집계된 겁니다. 며칠 전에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케이비 있죠. 케이비. 케이비도 서울을 딱 가보면 이래요. 한참 낮죠. 그 다음에 국토부, 국토부 가서 서울을 딱 누르면 이래요. 한참 낮죠. 국토부 기준으로 하면 시월달이 상투입니다. 그리고 사월달 잠정치도 나오는데 잠정치는 항상 마이너스야. 최근에 보면 항상 마이너스다가 실제치가 나오면 빵 떠있고 그래요. 실제로 사월달 플러스입니다. 마이너스가 될 수가 없어요. 어쨌든 이거 낮잖아요, 이거. 자, 그러면 어떤 거냐면, 자, 그러면 이걸 갖다가 제 데이터 요 네 가지 있죠. 네 가지. 네 가지를 한꺼번에 볼 수 있는 게 제가 여기다가 억지로 넣었거든요. 개별 아파트에 가서 여기 멀티 차트를 가요. 그러면 그래프 네 개만 그리게 해놨어요. 이 상태에서 멀티 차트를 누르면요, 요 네 가지를 여기다 한꺼번에 표시해 주거든요. 자, 멀티 차트를 누릅니다. 딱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 원래는 원래는 요렇게 요, 원래는 요렇게 나와요. 요렇게 요렇게 나오는 거를 여기 두 개씩 하면 위아래로 나오니까 이렇게 적용을 합니다. 이렇게 했어요. 방금 봤던 게 제 차트는 전고점을 넘었죠.
국토부 실거래가 지수는 한참 낮죠. 이거 진동폭은 무시하세요. 각자 그 산정 방식 때문에 방향만 보세요. 방향만. 그다음에 부동산원도 한참 낮죠. 케이비도 한참 낮죠. 분명히 이십일 년 시월 달에 상투고 저도 이십일 년 시월에 상투인데 부동산원은 일월 달까지 한 두 달 정도 더 오른 거로 나와요. 근데 케이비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칠월 달까지 거의 구 개월 동안 더 오른 거로 나와요. 그 다음에 바닥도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오월 달이 바닥입니다. 폭락한 다음에 반등했다가 이거 신생아 아니 아니 특례론, 특례보금자리론 조정. 그다음에 이건 그 시, 그러니까 이걸 이걸 보든 마찬가지예요. 이건 신생아 특례론 조정한 다음에 이건 토호제입니다. 자, 어쨌든 저점이 이십삼 년 사월 달이 맞죠. 얘도 이천이십삼 년 사월 달이 맞아요. 저도 이십삼 년 오월 달이고. 근데 얘는 그 다음에 일 년 후에 저점이 나와. 왜 그러냐면 케이비는 얘가 그 부동산 사장님들이 입력을 하는 거잖아요. 이거는 조사원들이 조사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저랑 방향성이 거의 비슷해요. 진폭은 확실히 달라도. 얘는 왜 그러냐면 이건 부동산 사장님들이 입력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실거래가가 하락을 해도 집주 실거래가가 여기 실거래가가 좀 어느 정도 포함이 돼 있어요. 조사원들이 조사하는 거라서 일부 호가를 반영을 하고, 근데 케이비는 실거래가가 하나도 반영이 안 되고 부동산 사장님들이 그 협력업체라고 있어요. 협력업체가 어, 케이비 어 그러니까 육만, 그러니까 표본이 육만 이천 세대예요. 부동산원은 삼만 오천 세대예요. 저는 백팔십만 세대예요. 국토부는 실거래 계약 건만 포함이 돼요. 거래가 안 된 거는 포함이 안 돼요. 그러니까 얘는 진폭이 큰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 이건, 이건 나, 지금 증명, 나중에 또 할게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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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거랑의 실, 같은 실거래가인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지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케이비는 실거래가가 슬슬슬 하락을 하는데도, 하락을 하는데도 얘는 계속 올라. 왜? 집주인들이, 그리고 협력업체가 주로 강남권에 많이 분포가 돼 있더라고. 전국적으로 막 이게 촘촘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강남권은 동에 몇, 몇 군데 협력업체가 있다면 지방은 군에 몇 개 있지도 않아. 그럴 것 같아요. 느낌에. 내가 확인해 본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하락을 시작했는데도 얘는 계속 올라. 그 다음에 얘는 반등을 했는데도 반등을 하잖아요. 근데 얘는 계속 빠져. 그러니까 케이비가 되게 느려요. 보수적이야. 금방 안 바꿔. 왜? 부동산 사장님들이 집주인들이 내는 호가를 기준으로 하니까 실거래가가 하락을 해도 집주인들은 호가를 금방 안, 안 낮추잖아요. 그러니까 호가 기반으로 한다는 게 확실히 차이가 나죠. 자, 제가 여기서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제가 전고점을 넘은 거, 왜냐면 어, 예를 들어서 강동구를 예를 들면 둔촌, 그 다음에 그라시움, 아르테온 몇 개 빼놓으면 솔직히 강동구에 아파트가 몇백 개가 있단 말이에요. 몇백 그 단지가 있어요. 몇백 개 단지가 있어. 그중에 얘가 백 개 단지를 모아가지고 강동 지수를 만드는데 그 앞에 한, 한, 한 열 개도 안 돼. 전고점을 넘은 단지가 대여섯 개도 안 돼요. 그런데 그거를 빼버리면요 한참 낮거든요. 한참 낮아요. 근데 강동구가 지금 살짝 넘어있는 게 둔촌주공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면 이, 이 차이를 개별 아파트 멀티차트 빼고 개별 아파트 가서 볼게요. 여기에 시가총액 상위 백 개 있죠. 여기 백 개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요. 여기 보시면요. 왼쪽에 일 등부터 백, 백이십이 개예요. 백이십이 개. 실제로는 백이십이 개 다니고 시가총액이 오백팔십조 원이에요. 오늘자로. 자, 그런데 시가총액 일 등부터 보면요. 일 등 둔촌, 둔촌 주공, 강남구 디에이치 퍼스트, 얘는 그냥 그 개포 주공 일 단지로 할게요. 옛날 이름으로 이, 이, 기억하기 쉬우니까. 그다음에 헬리오가 삼 등이고 사 등이 원베일리예요. 자, 그러면 일, 이, 삼, 일, 이, 삼, 사, 네 개 아파트가 시가총액 일, 이, 삼, 사 등인데 이 중에 세 개가 신축이야. 분양권이 거래가 되겠다고, 분양권이 지금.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올림픽 파크 포레온 볼까요? 딱 눌러볼까요? 여기서, 여기서 강동구로 볼게요. 서울, 서울을 볼게요. 서울. 자, 이게 초록색이 서울입니다. 이거 전고점을 살짝 넘은 거라고 나오죠. 근데 둔촌도 뭐 올림픽 올파포 보면 전고점을 넘은 다음에 엄청 올랐죠. 이게 분양권이 포함이 된 거라고. 시, 그러니까 아파트 형태로 거래되는 거는 거의 몇 개 없어요. 아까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이거를 일 년, 최근 일 년 동안 올파포에 여기 아파트 있죠, 아파트. 여기 분양권, 입주권 말고 아파트 형태로 올림픽 파크 포레온을 데이트하다 보니까 최근 일 년 동안 두 건 돼서 두 건. 아파트 형태로 이게, 이, 이게 아마 등기가 났을 거예요. 이거는 분양권 입주권은 아직 등기가 안 난 상태죠. 그쵸? 아마 그 상가랑 뭐 분쟁이 있어까지 그, 그, 이 아파트 형태로 지금 변형이 안 돼 있을 거야. 서류상으로는. 그리고 분양권 입주권을 가서 보잖아요. 딱 이렇게 누르면요. 분양권 입주권 나오는데 여기에 세 개, 세 개 아파트 단지가 있어요. 둔촌동에. 지금 분양권 입주권 최근 일 년 동안 거래된 걸 보면 더서 파크 포, 파크 솔레이뉴 뭐 이거 있고 올림픽 파크 포레온, 올림픽 파크 포레온. 그러니까 요거는 앞 이거 이, 제가 볼 때 요게 아마 그 입주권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 그, 그 재건축 되기 전에 조합원들, 조합원들 올림픽 파크 포레온 여기 띄었다고. 이게 이게 아마 분양권일 거, 어, 입주권일 거고 요게 분양권일 거예요. 일반 외부 사람들이 그 청약해갖고 당첨된 거 이거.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랑 같은 거죠. 근데 아마 그 조합원이었던 사람들은 이미 아파트로 바뀌어가지고 이 형태로 팔 수도 있을 거고, 기존에 에, 그 아직 바뀌지 않은 상태, 이거 잘, 잘 모르겠어요. 제가 분양 입주 이거는 구별을 잘 그 확실하게 못하겠는데, 어쨌든 저는 뭐냐면 지금 그 예를 들어서 어 그 부동산원 케이비 실거래가에 분양권 입주권의 거래 데이터를 포함하는지 안 하는지 제가 오늘 확인할 거예요. 저는 포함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엄청 센 거야. 보세요. 올파포 보세요. 그다음에 T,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 보세요. 빵 뜨잖아 지금. 이때는 분양권 거래도 없었어요. 이때는. 이, 이, 이때부터 엄청 떴잖아. 그 다음에 래미안 원베일리 있죠. 미쳤어. 이게 칠십억 갔다는 게 그거 아니에요. 칠십억. 이걸 갖다가 T로 보면요. 얘가 이십삼 년도에 이때도 거래가 띄엄띄엄 있고, 어, 아, 여기 아예 거래가 없는 거 있죠.
요거는 그, 그, 그 멸실돼갖고 아예 거래가 없는 거고, 요거는 분양권 입주권이에요. 이거 분양권 입주권. 지금은 진짜 그, 시, 그 아파트 형태고, 이때 이때 이십삼 년도 저점을 보면요, 서울 아파트 이렇게 빠졌잖아요. 얘도 살짝 빠졌어. 이걸 보면요, 삼십일억이에요. 삼십일억. 아파트 전체 평, 그러니까 구십 제곱짜리, 구십일 제곱짜리 평균이 육십, 평균이 육십일억인데 이 중에 삼십사 평이 칠십사억, 칠십억도 찍었잖아요. 여기에 삼십일억이 칠십억 됐잖아요. 이거 이게 분양권이거든. 근데 분양권 입주권을 빼면 이렇게까지 안 올랐다고. 근데 보세요. 오십, 오백팔십 조인데 올파포가 이십사 조고, 그 다음에 개포주공 일 단지가 이십일 조고 원베일리가 십칠 조예요. 요거 합치면 육십 조가 넘죠. 오백, 백이십이 개 단지가 오백팔십 조인데 일, 이, 사 등의 합이, 그러니까 재건축 단지들의 합이 육십 조가 넘어. 그러면 거의 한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가 된다고. 십이 퍼센트 정도 돼요. 십이 퍼센트. 백이십이 개 중에 세 개 아파트 단지가 십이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그러니까 얘네들의 시가총액 일, 이, 사 등이 지수 영향력이 엄청 크겠죠. 그래서 제가 다시 볼게요. 어, 개별 아파트 가서 여기 멀티차트 가면 여기 네 가지가 나요. 부동산원 그래프입니다. 부동산원 그래프예요. 그 다음에 케이비은행 육만 이천 세대로 조사하는 그래프예요. 그 다음에 국토부 실거래가예요. 낮죠? 근데 저는 높아요. 저는 높아요. 왜? 저는 분양권을 입주권을 포함해서 다 때려 넣어갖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 이 당시에 올라, 오를 때, 여기서 오를 때 이 부동산원 전고점, 그러니까 하락을 다 많이 하지 못했죠. 한, 한 삼분의 이도 반등을 못했어. 하락에. 케이비도, 케이비도 한 절반밖에 반등을 못했죠. 그 다음에 국토부 실거래가도 한 삼분의 이 정도 반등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이렇게 많이 반등한 거는 여기에 국-, 분양권 입주권이 포함이 된 거라고. 이걸 갖다가 멀티차트로 보면 방금 전에 봤던 거 이겁니다. 이 고점이 낮고 고점이 낮고. 그러니까 실제로 그 실 기관에서 세, 세 개의 기관에서 이거 어떤 물론 같은 기관이지만 이거는 실거래가니까 이건 국토부로 할게요. 그래서 얘는 부동 얘는 부동산 아니고 얘는 국토부예요. 어차피 같은 부동산에서 집계를 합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국토부 실거래가 데이터를 갖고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요 차이를 알겠죠. 그러니까 지금 대세상승이다 어쩌다 그러는데 제 걸 보면 대세상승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제 거는 분양권 입주권이 포함이 됐다니까. 안 그러면 그 아파트를 제가 그 그래프를 그릴 수가 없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아실이나 네이버 부동산이나 뭐 리치고나 그다음에 뭐 이런 데 다 가면 전부 그래프가 분양권 입주권 포함돼서 그래프가 그려진다고. 근데 저는 의문이, 저는 당연히 그것들도 지수 산정에 포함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 세 데이터에 그게 포함이 돼서 그 산정이 되는지 한번 그 확인하고 싶어요. 아는 분이 있으면 혹시 관계자 되시는 분들 또는 부동산 중개 사장님들, 업자분들, 제가 복덕 아저씨 이렇게 안 할게요. 오늘 같은 날은 좀 우대해줘야지 댓글 써줄 거 아니야. 한번, 한번 아시는 분 있으면은, 아니면 자기 생각, 아니면은 뭐 넣는 게 정상이다, 안 넣는 게 정상이다, 실제로 넣고 있다, 안 넣고 있다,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그 이렇게 고생하는데 댓글 좀 달아주고 응원 댓글도 달아주시고 아침 밥 먹었어? 이런 이런 댓글이라도 좀 달아줘. 그래야지 이게 외부라지. 제가 주로 멤버십 방송을 주로 하다 보니까 제 노출이 안 되니까 구독자가 안 늘어. <laughs> 자, 오늘 어, 요 뉴스 토호재 재지정 후 강남 삼 구 용산 입주권 거래 사라졌다. 그전에는 거래가 엄청 되고 최근에 거래가 좀 덜 되나? 일단 이 년 실거주 의무 때문에 얘기했는데 모르는데 모르겠는데 뭐 거래가 늘든 줄든 저는 이것 때문에 한 게 아니라 오늘 주냐, 주제는 분양권 입주권 이것 때문에 네 개의 지수 중에 세 개는 쌍봉을 한참 못 넘었는데 저는 쌍봉을 살짝 넘었다. 그거는 분양권 입주권의 차이다. 근데 어떻게 생각하면 공식 공식 아파트만 집계한다면, 즉 예를 들어서 얘네는 장외거래 아니에요? 주식으로 치면? 그렇잖아요. 상장된 얘네들은 지금 상장되지가 않았어. 아파트는 상장이 됐는데 주식으로 치면 얘네들은 상장 전에 그 뭐랄까 어 예, 예비 그 하여튼 뭐 상장 예, 예비 상장 뭐 그런 거 있나? 하여튼간 장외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코스피는 포함이 안 되는 거야. 그게 정상이죠. 아까 나도 빼야 되나? 이런 고민이 들어요. 왜냐면 제 데이터는 워낙 센 놈들만 모으는데 거기다가 또 분양권 입주권까지 폭등하는 걸 그런 걸 넣어놓으니까 요, 요, 그 케이비나 부동산에 비해서 엄청 많이 오르는 거로 좀 뭐, 그래갖고 좀 왜곡될 수 있는데, 그런데 저는 개별 아파트 여러분들 그러면은 올파포 그래프가 안 나와요. 래미안 원베일리 그래프가 안 나와. 왜? 아실, 네이버, 그 다음에 호갱노노, 리치고 여기는 전부 분양권 입주권이 포함된 그래프가 나온다고. 그런데 이 지수에는 포함이 안 된다? 이제 의문이에요. 어쨌든 요거는 숙제로 하고 내가 제가 오늘 확인하고서 결과는 내일이나 오늘 밤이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쨌든 여러분들 댓글 많아주시고 어, 좋아요 눌러주시고 응원 댓글 달아주시고 어, 음, 마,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